죄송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오십삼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로다 하니라. 아멘. 추위가 시작됐죠. 그래도 계절이 계절인 만큼 이제 한겨울이 시작이 됐습니다. 하여튼 건강에 유의하셔서 감기 걸리지 마시고 여러분 아프지 않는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이 추워지면 사람들의 이 옷 모습 또 그 다니는 그 보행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집니다. 우선 추우면 본능적으로 자꾸 사람이 웅크리게 됩니다. 손을 이렇게 주머니에 집어넣는다든지 몸을 이렇게 웅크리고 다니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몸을 웅크리게 되면 그 사람이 그 바람이나 또 피부에 이런 와닿는 면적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줄어들기 때문에 체온이 조금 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살과 살을 맞다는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가슴에 팔짱을 끼거나 이런 행위도 실제로 우리의 체온을 조금씩 올리는 그런 효과가 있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추우면 웅크리고 손을 어딘가에 이렇게 주머니나 양 팔에 끼고 뭐 이런 것들은 체온을 따뜻하게 하는데 도움이 실제로 좀 된답니다. 그런데 의사들이나 건강 전문가들이 사람이 춥다고 계속 그렇게 몸을 웅크리거나 또는 손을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오히려 건강에나 여러 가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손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 보면 넘어지기도 하고 또 중심을 잃어서 다치기도 하고 또 몸을 웅크리다 보면 자꾸 이 근육이 긴장되고 원활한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나중에 또 뭐 관절이나 이런 데 좋지 않아서 허리 디스크나 이런 병을 키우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무엇보다도 사람이 자꾸 몸을 이렇게 웅크리고 다니면, 춥다고 웅크리면 마음이 심리적으로 자꾸 추워 추워 그리고 웅크리게 되면 그, 그 마음의 심리적인 곳에 우울함과 불안 증세가 따라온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추운 계절이 되면 여름보다는 우울증 환자, 불안 증세를 보이는 환자가 더 많아지는 계절이기도 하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춥지만 웅크리는 자세보다는 좀 당당하게 가슴을 펴고 그 바람과 마치 맞서 싸우겠다는 자세로 그렇게 걸어가고 그렇게 서 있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추위를 이기는 방법 가장 좋은 것 두 가지를 소개하더라고요. 하나는 어, 옷을 가능하면 얇은 옷을 여러 개 입으라는 거예요. 어, 두꺼운 옷 하나를 입지 말고 얇은 옷, 그래서 내복이라든지 뭐 셔츠라든지 가디건이라든지 이런 것을 여러 개 걸쳐서 입는 게 체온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장갑을 끼거나 뭐 목도리를 하거나 또 마스크를 하거나 이런 게 좋다는 거죠. 또 하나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자세를 가능하면 웅크리지 말고 추위를 이겨내는 방법 가운데 하나, 아, 그 바른 자세를 자꾸 가지면 처음에는 좀 이렇게 추위가 느껴지겠지만 자꾸 그런 자세를 갖다 보면 심리적으로 그 추위를 별로 느끼지 않는 그런 것들이 된답니다.
근데 제가 음, 오늘 이 얘기를 드리는 것은 사실 우리가 이 육체적 추위뿐만 아니라 요즘은 우리 마음의 추위, 마음으로 느껴지는 그 가난함, 또 마음으로 느껴지는 그 어떤 그 정말 고독함, 불안함, 추위 같은 느낌, 또 영혼의 추위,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인생의 추위를 만났을 때 어떡하지? 이러고 자꾸 염려하고 걱정하고 어? 고개를 떨구고 낙심하는 그런 모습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어려움 속에서도 가슴을 펴고 어, 당당하게 그렇게 설 때 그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이야기가 바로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마을에 살던 여인입니다. 목수 요셉과 결혼을 하기로 약속하고 이미 약혼이 되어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목수는 농민보다, 농사짓는 농민보다 더 하층민으로 취급받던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런 남자와 결혼을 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그녀의 삶 또한 아주 가난하고 절망적이고 보잘것없는 그런 운명이었다는 거죠. 그런 여인에게 어느 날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그에게 인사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갑자기 자기 같은 인생에 천사가 찾아와서 인사를 합니다. 아마 마리아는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천사가 왜 날 찾아왔을까? 나 같은 사람에게 천사가 왜 오지? 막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마리아에게 곧이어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얘기를 잘 들어라 하면서 내가 곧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라. 그는 장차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그냥 말로 전해지니까 그렇지만 본인의 입장으로 들어가면 믿겨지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마리아가 듣게 되는 거예요.
자, 굉장히 충격적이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를 마리아가 듣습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반문을 하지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까? 난 남자를 만나서 동침한 적이 없는데, 남자와 잠을 잔 적이 없는데 어떻게 저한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사실 그 질문 속에는 거절의 어떤 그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율법에 마리아처럼 약혼한 여자가, 아직 결혼 직전에 약혼한 여자가 남자하고 동침을 해서 아이를 가지면 그 율법에는 그런 여자는 부정하게 취급을 하고 사형을 하게 돼 있어요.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여라. 아주 단호하죠. 어, 문구가 섬찟하잖아요. 천사는 그게 기쁜 소식이라고 생각하고 전해준 이야기인데 당, 뭐 정말 그 당사자인 마리아는 그게 기쁨의 소식이 아니에요. 자기가 사회적으로 사망 선고를 당하는 이야기예요. 지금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를 자기가 받아들이게 되면 자기는 세상에서 불륜녀가 되고 비난을 받고 사회적 생명이 끊어지고 사람으로 살 수 없는 일종의 사형 선고를 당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 인생이 돼요. 자, 말 그대로 마리아의 인생에 눈앞이 캄캄해지는 인생의 추위가 시작된 거 아닙니까? 뜻하지 않은, 자기가 원하지 않는 인생의 정말 아주 혹독한 추위가 마리아의 인생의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두 번쯤은 인생을 살다 보면 이 마리아처럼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정말 내 인생의 혹독한 추위를 경험할 때가 있어요. 더군다나 나는 신앙생활 잘 하려고 마음을 먹고 믿음생활 잘 하려고 신앙의 길을 걷는 중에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인생의 추위를 만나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그 인생의 추위에 대처할 것인가? 이 마리아가 오늘, 오늘 그런 자기 인생에 큰 혹독한 추위가 찾아왔을 때 어떻게 제일 먼저 합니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천사로부터 말을 전해 들은 다음에 이 마리아가 마지막으로 고백했던 얘기가 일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뭐라고요? 말씀대로 이루어지리이다.
말씀대로, 당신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될 것을 믿습니다. 믿음이죠. 그녀가 자기 인생의 고비가 왔을 때, 자기 인생의 혹독한 인생의 시련이 왔을 때 그것을 이겨내는 그의 선택은 믿음으로 자신의 영혼을 무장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선언해요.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 내가 머리로 도저히 예측하거나 상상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 마리아처럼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맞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기 영혼을 믿음으로 무장시키는 거예요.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아마 그의 감정은, 그의 이성은 여전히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감정, 믿을 수 없는 이성, 그런 것들이 그를 유혹하고 지배했을 거예요. 그러나 마리아는 그의 입술로 힘들지만 고백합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라는 게 꼭 이성의 동의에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성이 백 퍼센트 동의되었기 때문에 믿음이 큰 게 아니에요. 때로는 내 감정이 이성이 못 따라가도 내가 내 입술로 힘들지만, 마치 암 환자들이 그 자기 최면요법이라고요. 의사는 분명히 당신이 의학적으로는 이렇게밖에 살 수 없습니다라고 선언하지만 민간요법에서 심리학 치료에서 자기를 암시하는 거예요. 나는 이 모든 질병을 극복하고 일어설 수 있다. 현실은 그렇지 않지만 자기가 그렇게 자기를 강제로 조정하고 고백해서 실제로 그런 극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사례들이 많아요. 여러분, 때로는 완벽하게 동의되고 완벽한 감정이 쏠리지 않더라도 여러분 입술로 힘들더라도 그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난 하나님 믿습니다. 나는 당신의 전능함을 믿습니다. 나는 당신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습니다. 이렇게 부르짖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가능하면 모든 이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이겨보고자 믿음으로 무장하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마리아는 자신을 향해 쏟아질 사람들의 비난이나 모든 비리, 불이익을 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맞섰어요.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 마리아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지금은 내가 비난받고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취급받겠지만 이 시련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의 미래가 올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그는 사람들 앞에 당당하기를 선언했어요. 마치 우리가 육체적으로 추위가 오면 그 추위 때문에 몸을 웅크리지 않는 자세가 더 좋다고 말한 것처럼 온 몸에 겹겹이 얇은 옷이라도 자꾸 옷을 두루 껴 입고 추위를 대비하듯이 이 마리아는 믿음의 영혼을 입고 자기에게 다가올 혹독한 인생의 추위 앞에 맞서기를 선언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힘드십니까? 한 해를 정리하면서 캄캄한 연말을 맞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십이월을 다시 시작하고 한 해를 정리하면서 다시금 이 십이월은 믿음으로 무장하고 여러분 영혼의 믿음의 옷을 또 한 겹 또 한 겹 껴입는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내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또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말씀을 붙들고 일어서고, 현실로 돌아가면 내 삶은 너무나 좌절스럽고 너무나 힘든 일이 많지만 그렇게 기어서라도 주 앞에 나와 예배하고 또 예배를 드리고 말씀 듣고 은혜 받다 보면 또 조금 힘을 얻어 돌아가는 그 믿음의 얇은 영혼의 옷들을 자꾸 껴입을 때 결국 우리는 인생의 큰 추위와 두려움과 맞서 싸워 이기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어제가 우리 이제 창립 이십 주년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면 좋을까? 그냥 교회만 잘 지으면 되나? 그런 고민을 하다가 하나님 모르는 사람에게, 하나님보다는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는 게 먼저일 거고 배고픈 사람에게 빵을 주는 게 먼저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는 갈증이 좀 해결되고 배고픔이 해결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전도 방법이 좋겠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유독 교회에서 아주 본질적인 것 말고도 교회 바깥하고 연결되는 일을 유독 많이 해요. 레포츠 센터를 짓는 것도 저에겐 큰 도전이었어요. 모험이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우선은 동의를 해주지 않아요. 정서적으로 무슨 교회가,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이지라고 이렇게 딱 정의하고 단정하니까 그 이외의 부수적인 것들이 아무리 부연 설명이 되어도 사람들이 이 동질감을 느끼지 않는 거예요. 동의를 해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제 궁극적인 목적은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교회가 되어서 뭐 사람들하고 교제권이 생기고 서로가 신뢰 관계가 형성된 다음에 복음이 전해지면 훨씬 더 효과적일 텐데 라는 생각에 레포츠 센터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사회활동을 참여했어요. 교회는 아무리 해도 안 와요. 그래서 아무리 교회를 오라고 해도 젊은이도 안 오고 시민들이 안 오니까 그래, 교회를 안 오면 바깥에서 만나지. 그래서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길거리 농구대회를 안산에서 개최했어요. 지금도 농구가 젊은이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스포츠지만 그 당시에 이 길거리 농구대회는 정말로 아주 스포츠 가운데 젊은이들에게 굉장히 핫한 운동이었어요. 동네 골목마다 학교에서 삼 대 삼으로 아주 미니 농구를 하는 것이 완전히 뭐 학생들에게, 십 대 아이들에게 거의 생활화되어 있는 운동이었어요. 그리고 연세대학교의 우지원을 비롯해서 문경은, 서장훈, 이상민 이런 선수가 연세대학교에 재학을 하고 뭐 프로의 허재 선수들을 비롯해서 이런 강동희 선수들이 막 인기를 끌고 있을 때 제가 그런 데서 착안을 하고 안산시에 있는 모든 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또 십 대 아이들을 대상으로 삼 대 삼 농구대회를 개최했어요. 그 당시에 삼팔육 컴퓨터가 제일 좋은 컴퓨터였어요. 우승팀에게 그 삼팔육 컴퓨터를 상품으로 주겠다라고 딱 걸고 포스터를 만들어서 각 학교마다 그리고 아이들이 있는 곳마다 포스터를 붙이고 어, 한 달 정도 광고를 한 다음에 아이들이 얼마나 올까 모았어요. 여러분, 한 달 만에 우리 안산에 있는 십 대 아이들이 삼천 명이 넘게 지원을 했어요. 엄청난 숫자예요. 내가 본오동에서 <laughs> 교회 백 명도 안 들어가는 조그만 예배당이 있을 때 바깥에서 교회는 안 오니까 십 대 아이들을 삼천 명 정도를 만나는 일을, 그래서 한 사 주 정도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해가지고 학교 운동장을 빌려서 주말마다 예선전을 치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예선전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본선 경기는 우리 여기 올림픽 체육관을 빌려서 정식 농구 심판들을 초대해서 그날 본선 경기를 아마 한 팔 강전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등부반, 고등부반 농구대회를 하고 바로 그날 연세대학교의 재학생이었던 이상민 선수, 우지원 선수, 문경은 선수, 최희양 감독, 서장훈 선수, 이런 완전히 연세대학교의 중요한 멤버들이 다 안산으로 왔어요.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는데 도와주십시오. 어, 나는 당신들에게 내가 개런티를 드릴 수는 없지만 내가 이런 일을 하는데 저를 꼭 도와달라고 내가 최희양 감독한테 매달렸더니, 아, 목사님, 제가 기꺼이 가서 목사님 도와드리죠. 그래서 정말 기적처럼 그냥 두드리면 되더라고요. 완전히 뭐 상록수역에서부터 여학생들이 막 깍깍 소리를 질러대고, 어? 뭐 웬만한 연예인들 뭐 저리 가라 할 인기 아니었어요. 막, 막 우리 교회부터 들렸는데 교회 막 그 입구에 막 학생들이 막 무슨 데모하듯이 막 모여가지고 꽃다발 들고 막 삼삼오오 서가지고 막, 그리고 그날 시범 경기를 보여주고 그리고 그 모든 행사를 마쳤어요. 안산 일대학교의 강석봉 기념관에 양희은, 김, 디제이 덕의 김창렬 뭐 이런 유명한 가수들을 초대해가지고 큰 음악회를 한번 열었어요. 저는 딱 한 가지였어요. 아무리 내가 교회를 오라고 해도 사람들이 교회를 오지 않으니까 이 사람들을 바깥에서라도 만나야 되겠다. 그래서 교회가 주는 따스함, 교회가 아직도 살아있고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든지 전할 수 있는 매개체를 만들어야 되겠다. 사람들은 다 제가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이벤트라고 비난했어요. 무슨 이벤트를 하느냐? 예배를 해야지. 여러분, 예배할 사람이 있어야 예배를 하지. 이 사람들이 예배를 드려야 예배를 하죠. 영적인 이벤트라면 괜찮아요. 목적이, 동기가 순수하면 괜찮아요. 목적 없는 이벤트, 동기가 불순한 이벤트가 문제지요. 그 동기가, 목적이 분명하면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레포츠 센터를 치는 거예요. 야, 저게 무슨 교회야? 저게 무슨 목사야? 이렇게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특히 목사님들 가운데. 그러나 저는 그 비난을 두려워하고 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받으실 거다. 내 진심이, 내 영혼에 숨겨진 열정이 하나님 앞에 드러날 것이다. 그리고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떳떳했기 때문에 그 한 길을 묵묵하게 비난을 감수하며 걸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더니 결국은 비난의 수위가 뭐 떨어지기 시작해. 그리고 여기저기서 오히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칭찬하기 시작했어요. 어쩌다 한번 우리 교회를 와본 사람들이 이런 교회라면 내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알고 있는 교회와 다르다고. 내가 생각했던 꿈꿨던 그런 교회였노라고. 그리고 찾아온 영혼들이 모여진 교회. 아마 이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그 비난에, 그들의 부정적인 의견에 손가락질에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움츠려들고 그것에 신경 써서 내 본질의 길을 가지 않았다면 지금의 꿈의 교회는 없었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믿음만 충직하다면 하나님의 때를 따라 분명히 여러분에게 이 혹독한 시련의 추위를 이겨내게 하시고 큰 은혜를 베푸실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인생이 힘들고 어렵다고 사람들 앞에 부끄럽다고 절대로 웅크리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당당하십시오. 한 해가 다 지나가는 마지막 달이지만 더더욱 당당하십시오. 금년 한 해 동안 내가 이루어야 될 것을 다 이루지 못했다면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한 해에 나에게 반드시 기회를 주실 줄 믿고, 여러분이 십이월 나는 한 게 없는데, 내 꿈을 결국 성취하지 못했는데, 난 실패한 한 해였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여전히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고아처럼 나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실 하나님임을 믿는다면 이 십이월 한 달 동안 더 가슴을 펴고 당당하게 걸어가는 한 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무장하시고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결단하는 이 아침 되셔서 오늘부터 이 십이월 한 달 더 떳떳하고 당당하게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